여러분들이 Learning Analytics 그리고 Adaptive Assessment 이런 개념 배우실 때, 특히 이제 Adaptive Assessment를 배우실 때 Adaptive Assessment가 들어봤는데, 왜냐하면 이제 Adaptive Testing을 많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Adaptive Assessment 하게 되면 이제 Adaptive Test를 생각을 합니다. 네, 뭐 CAT이라고 그러죠. 고양이 집사도 아니고 그 Computer Adaptive Testing이라는 그런 Computerized 혹은 Computer Based Adaptive Testing 혹은 Computer Adaptive Test 요게 있는데요. CAT이라고 하는데 그거랑 무슨 차이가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Fair enough. 실제로 중요한 질문이고. 그래서 이제 그런데 둘이 차이가 있습니다. 예, Computer Adaptive Assessment랑 그리고 특히 Learning Analytics에서 쓰는 그 Learning Adaptive Learning에서 쓰는 거랑 그 다음에 전통적인 이 Computer Adaptive Testing하고는 차이가 있죠. 네. 그래서 이 개념 제가 오늘 또 준비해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프란이고요. 오늘 비유의 주제는 Computer Adaptive Assessment Idea입니다. 네, Computer Adaptive Assessment의 아이디어는 기계의 메타인지다. 네. 메타인지 혹시 들어보신 적 있어요? Metacognition. 네. Metacognition, meta란 얘기가 이제 한 단계 높다란 얘기죠. 저도 이제 철학과 다닐 때 형이상학 할 때 이제 <laughs> meta란 얘기를 처음 이렇게 들어봤었는데, 그때는 뭐 형, 이상학 배우세요. 뭐 <laughs> 너무 이상해요. 뭐 이러면서 그러고 까불고 돌아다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 메타인지는 제가 메타인지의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메타인지라는 게 이제 생각에 대한 생각, 인식에 대한 인식이죠. 내가 이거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 스스로 대해서 이렇게 뭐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면 내가 이렇게 바르게 생각하고 있는 건가? 내가 이런 행동을 보이는 게 약간 객관화 시켜가지고 내가 이걸 지금 제대로 알고 있나? 제대로 인지하고 있나? 네, 그런 것을 이제 메타인지라고 그러고, 뭐 항상 우리 곁에 있다고 인식을 하는 이런 그 사람은 특히 이제 metacognition을 하는 동물로 예, 그 이제 알려져 있죠. 네. 근데 이거 메타 인지에 대해서는 제가 전문가가 아니니까 요거까지만 하고. 근데 이제 왜 metacognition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결국에는 기계가 그 사람이, 대상자가, the learner가 얼마나 알고 있고 모르고 있고를 아는 과정이잖아요. 그게 그 adaptive assessment가 되려고 하는, adaptive assessment를 하는 이유가 컴퓨터한테 대상자가, learner가 뭘 알고 있고 뭘 모르는 것에 대해서 그 가르치려고 하는 과정인 거예요. 그러려면 이 가르침이 <laughs> 잘 되려고 하면 기계가 사람이 <laughs> 기계가 대상자의 학습에 대해서 얼마나 제대로 알고 있는지 제대로 알고 있지 않는지 혹은 그 앎의 정도가 얼마나 확실한지 그래서 credible한지 credible하지 않는지 약한지 그거를 알아야 돼요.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기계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대상자가 아는 것을, 네. 어떤 거는 확실하게 이거를 알고 있어. 대상자가 확실하게 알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고 어떤 것은 대상자가 확실하게 모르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고 그리고 어떤 것은 대상자가 <laughs> 알고 있는지 모르는지를 제대로 알지 못한다라는 것도 알고 있어야 돼요. 어렵죠. <laughs> 말장난 같으시죠? 네, 그런데 말장난이 아닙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 시스템을 설계하고 만들어 나가는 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기계한테 너 이거는 확실하게 그 대상자가 알고 있다라는 거를 확실하게 알아, 몰라, 이것을 가르쳐 줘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스스로 알고 있다라는 것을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만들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학습 분석 시스템을 만들기가 쉽지가 않고 그 중에 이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게 이제 Adaptive Assessment가 그 핵심적인 역할을 해서 그러면 기계가 메타 인지를 하는 거잖아요. 대상자의 앎에 대해서 기계가 제대로 아는지 모르는지를 메타 인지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것을 Mech, metacognition이라는 용어로 Mech metacognition이라는 용어로 그것을 describe를 했습니다. Mech는 막 mechanic 할 때, machine을 얘기할 때 mech고요. Metacognition은 똑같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첫 번째 작업이고, 그래서 확실하게 그 구분을 해내는 거예요. 기계가. 네. 대상자의 그 알고 있고 모르고 있고를 자기가 구분을 해내는 거예요. 그래야지 뭘 물어봐야 될지, 어떤 부분을 확실히 알아야 될지 기계가 결정을 해서 다시 물어보기 시작하잖아요. 그쵸? 네. 그래요. 요거를 다시 또 break it down 해서 이 Mech metacognition이라는 개념을 이해를 하시고 이거를 다시 또 세분화시켜서 우리가 adaptive assessment 그리고 adaptive learning을 위한 assessment 시스템을 Learning Analytics 이 시스템 속에서 만들어 나가기 시작할 겁니다.
재밌죠? 그죠? 네, 재밌는 컨셉이에요. 네. <laughs> 그래요. 오늘 여기까지 하시죠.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그리고 평화로운 하루 되십시오. 네.